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호락입니다. 호락호락해입니다. 네, 반가워요. 어, 오늘은 무슨 일로 공지로 찾아뵙게 됐냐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, 어, 펑크를 내게 되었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진짜 어쩔 수가 없었어요. 기획해놓은 게 있었습니다. 어, 산돌이랑 저랑 같이 노래를 불러서 올리는 그런 기획된 게 하나 있었는데, 어, 좀 피치 못할 사정이 하나 생겼습니다. 어떤 일이냐고요? 산돌한테 한번 직접 들어보세요.
안녕하세요, 산돌입니다. 나보고 녹음을 하라네요. 음, 원래 이번 주에는 저하고 호락형하고 둘이서 음, I can do anything better than you 노래를, 노래를 녹음을 하려고 했어요. 그런데 제 노트북이 고장이 났습니다. 음, 진짜 <laughs> 화면 다 깨지고 막 저는 컴퓨터에 무슨 엑소시즘 걸린 줄 알았어요. <laughs> 내가 그 화면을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는 게 정말 천추의 한인데 컴퓨터 막 애가 미쳐 돌아가고 저의, 저의 멘탈은 더 미쳐 돌아가고 <laughs> 호락형하고 어, 저하고 어제 둘이서 영상 통화하면서 저는 정말 미친 듯이 웃고 <laughs> 컴퓨터는 귀신 붙은 듯이 막 지 혼자서 난리치고 있고 호락형도 막 미친 듯이 웃고 야 이건 안 되겠다. <laughs> 제가 어제 녹음을 하려고 했는데 노래를 들으면서 녹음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런데 <laughs> 애가 <laughs> 그렇게 되니까 제가 녹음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이번 녹음은 펑크가 났습니다. 네, 제가 죄송하고요. 그리고 아쉽게 프로젝트도 계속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아, 제가 노트북을 사긴 샀어요, 이번에. 그것까진 좋은데 전부 다 자료가 날아갔기 때문에 아, 그거 다운받는 것도 일이네요. 아, 돌아버리겠네.
어, 음, 어, 일단 이런 사유로 인해서 일단 이번 한 주는 펑크를 낼 수밖에 없었습니다. 네. 어, 이번 한 주는 펑크를 내지만은 이제 다음 주는 이 기획한 것까지 포함해서 좀 더 재밌는 영상을 들고 올 테니까요. 어, 다음 주를 기대해 주세요. 네, 그러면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.